머리를 감을 때 빠지는 모발은 보통 그 주기를 다한 모발들이 빠지는 모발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모발 주기는 보통 삼 년에서 오 년 주기로 조금씩 조금씩 빠졌다가 다시 그 자리에서 다시 나기 때문에 머리 감을 때 빠지는 모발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반면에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머리를 좀 이렇게 손가락으로 쓸어 넘겼을 때나 당겼을 때 손가락 사이사이에 모발이 많이 나온다면 그거는 조금 걱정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. 안 감으면 안 빠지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머리를 자주 감지 않으면 우리가 생활하면서 쌓였던 노폐물들이나 먼지들이 두피 속에 차곡차곡 쌓이게 돼서 모낭 주변부로 모낭염을 일으킬 수도 있고 두피염을 일으켜서 오히려 더 탈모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머리는 하루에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 감아주시는 게 가장 좋고, 특히는 낮 시간에 활동을 많이 하셨다면 저녁 때 귀가하셔서 머리를 한번 감아주시는 것이 두피 건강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